안녕하세요. 쇼핑숏팁입니다. 얼마 전 알리에서 발견한 삼천 원짜리 로봇 청소기를 구매해봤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로봇 청소기 한 대, 그리고 구성품들이 비닐에 포장되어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지름은 약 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작은 크기이고 무게는 약 삼백십 그램으로 한 손으로 들어도 무겁지 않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사백 밀리암페어로 팔십 분 충전으로 약 삼십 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케이블로 이렇게 충전해주면 됩니다. 청소 솔이 있는데요. 이걸 청소기 하단에 끼우고 작동시키면 먼지를 안쪽으로 모으면서 흡입구가 먼지나 머리카락을 흡입합니다. 이 부직포 같은 것은 접착 테이프로 되어 있어서 청소기 뒷면에 붙여주면 됩니다. 상단에 있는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바로 작동합니다. 전원 버튼 뒤쪽에 있는 뚜껑을 열면 먼지통이 나오는데요. 그물망이 있는 곳이 필터인데 이쪽으로 먼지를 흡입하는 것 같습니다. 먼지가 쌓이면 이 필터는 떼내서 청소할 수 있고요. 보통 비싼 로봇 청소기는 먼지통을 따로 비우지만 이 제품은 먼지통이 일체형이라 직접 비워줘야 합니다. 그럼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청소를 하다가 벽에 가로막히면 옆으로 돌아가서 청소를 합니다. 보통 요즘 나오는 비싼 로봇 청소기는 자율주행 차량에 적용되는 기능을 탑재해서 청소구역을 분석하면서 청소를 하고 추락방지 센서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은 그런 센서가 있는 것이 아니라서 그냥 랜덤하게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장애물을 만나면 왼쪽으로 돌아가네요. 그럼 문턱을 만나면 어떨까요? 상세 페이지에서는 이 센티미터 정도의 턱은 넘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직접 해보니 문턱은 턱도 없네요. 직접 청소하기 싫은 소파 밑 청소를 시켜보겠습니다. 소파 밑에서 한참 동안 나올 생각을 안 해서 억지로 나오게 했습니다. 먼지가 많아서 신난 것 같네요. 이제 청소를 얼마나 잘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소파 밑 청소를 했더니 먼지가 엄청나네요. 생각보다 먼지 흡입 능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이소에도 오천 원짜리 로봇 청소기가 있는데요. 그냥 정전기 부직포로 먼지를 붙게 하는 원리인 것에 비하면 이 제품은 그래도 직접 먼지를 쓸고 흡입한다는 게 신기하네요. 이 제품은 솔직히 넓은 거실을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서 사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작은 방이나 원룸, 현관, 베란다 등에서 사용해보면 그래도 쓸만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먼지 흡입 성능의 센서만 제대로 달았다면 정말 대박인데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 정도 가격이 나올 수 없겠지만요. 그리고 꿀팁 하나 말씀드리자면 청소기의 작동시간이 너무 짧다 싶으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